안녕하십니까, 남재티비입니다. 오늘은 오갈피나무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오갈피나무는 두릅나무과의 갈잎떨기나무입니다. 예, 이파리가 작은 잎 다섯 장으로 갈라져서 오갈피나무라고도 이렇게 합니다. 특히 이제 오갈피나무는 그 생김새가 산삼을 쏙 빼닮았습니다. 특히 잎 모양은 구별할 수 없을 만큼 닮았습니다. 예, 산지 그늘진 곳에서 잘 자라고 높이가 약 한 삼 미터에서 사 미터에 달하며 갈기, 갈고리 모양의 가시가 있습니다. 꽃은 팔월에서 구월에 피고 자줏빛으로 피며 작은 꽃줄기가 짧고 또 꽃이 산형 꽃차례에 밀생합니다. 예, 열매는 시월에 검게 익습니다. 예, 뿌리 껍질을 오갈피라고도 하며 예, 한방에서 강장제, 진통제로 사용을 하고 수피는 오갈피 술을 만드는 데도 씁니다. 예, 오갈피나무를 방향성 식물이라고도 하고 할 수 있습니다. 오갈피에는 예, 종류가 섬오갈피, 지리산 오갈피, 중부오갈피, 서울오갈피, 당오갈피, 가시오갈피, 왕가시오갈피, 민가시오갈피 등이 우리나라에 자생하고 있는데 모두 민간이나 한방에서 중풍이나 허약체질을 치료하는 약으로 써왔습니다. 오갈피나무 성분에 대해서 한국 본초도감에는 정유, 탄닌, 사포닌, 팔미틱, 세사민, 사비닌, 비타민 A, 비 원이 함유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약리 작용으로는 비특이성 면역 증강 작용을 나타내고 항산화, 항피로, 항고온, 항자극작용을 보이며 뇌분비계통의 기능 문란을 조절하고 적혈구와 백혈구 및 혈압의 조절작용을 보이며 항방사능 해독작용 등도 나타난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 특히 허리와 무릎의 연약 증상, 또 하지 무력감, 어린이의 보행이 더딘 증상에 유효하다고 되어 있고 골절상, 타박상에도 유효하며 이수작용이 있어서 신체의 부종, 특히 피부층이 부은 것을 가라앉힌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오갈피 그 뿌리 껍질이나 예, 줄기 껍질로 담근 오가피 술은 보통 요통이나 손발저림, 반신불수 등의 효과가 높은 것으로 이름나 있습니다. 동의학 사전에는 오갈피에 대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맛은 맵고 쓰며 성질은 따뜻하다. 강경에, 강경 또 신경에 작용한다. 풍습을 없애고 기를 돋우며 정수를 불러준다.
에, 또한 힘줄과 뼈를 튼튼하게 한다. 약리실험에서 중추신경계 흥분작용, 방사선 피해막이작용, 유기체의 비특이적 저항성을 높이는 작용, 강심작용, 강장작용 등이 밝혀졌다. 또 간신이 허하여 힘줄과 뼈가 연약하고 다리를 잘 쓰지 못하는데, 또 풍습으로 허리와 무릎이 아픈데, 팔다리가 가드라지는데, 각기, 음위증, 예, 음부 가려움증, 어린이들의 걸음걸이가 늦어지는 데 쓴다. 또한 방사선 예, 병 예방치료에도 쓰고 신경통, 관절염, 류마티스성 관절염 등에도 쓴다. 하루에 육 그램에서 구 그램을 달임약, 가루약, 알약, 약술 형태로 먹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에, 오가피의 부드러운 잎과 순을 생으로나 또 데쳐서 쌈으로도 먹습니다. 에, 데쳐서 된장이나 간장, 초고추장에 무쳐도 맛이 있습니다. 장아찌를 담그고 새순은 튀김도 합니다. 어린 잎을 불린 쌀과 섞어서 오갈피나무 밥도 지어 먹을 수 있습니다. 예, 집에서 물로 끓여 먹을 때는 단독으로 끓일 때 약, 건, 건조한 약초 이십오 그램 정도에 물 이 리터 비율로 끓여주며, 물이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불을 줄여둔 다음에 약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끓여줍니다. 이때 대추 등을 같이 넣고 끓여주면은 좋, 좋으며, 예, 물을 식힌 것을 냉장 보관하면서 하루 이백 밀리리터 잔으로 세 잔에서 네 잔 정도씩 복용하면 좋습니다. 술을 담글 경우에는 예, 건조한 약재 기준으로 백 그램당 일 리터 정도 이십오 도씨 이상 담금용 술을 사용해서 숙성시키고, 예, 밀봉해서 약 한 백 일 이상 숙성한 다음에 음용하시면 좋습니다. 섭취 시에는 잠들기 전에 하루 반 잔에서 한 잔 정도가 적당하다고 하겠습니다. 오갈피 차로 드시는 경우에는 물 이 리터에 오갈피 열매 한 삼십 그램 정도를 넣고, 어, 끓인 후에 한 사, 삼십 분 정도, 어, 끓여서, 에, 드시면, 에, 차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에, 지금까지 에, 오갈피 나무에 대한 모든 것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